안녕하세요, 경매카TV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여기 보이시다시피 더 뉴 쏘렌토인가? 아닌데 신형 쏘렌토 MQ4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 뼈다구나 뭐 반바 교환 이딴 것도 없습니다. 도장은 범퍼 하나 들어갔을 거예요. 그 외에는 아예 문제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차 가격은 4,100만원 차량입니다. 지금 판매 가격은 3천만원 초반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옵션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냐? 파노라마 썬루프 빼고 완전 풀옵션입니다. 이 스타일 패키지, 자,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시동을 켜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굳이 가서 시동을 킬 필요 없이 원격 시동을 걸면 됩니다. 잠그고 하나 둘 누르고 이거 꽉 눌러주면 시동 걸리고, 자, 이제 또 문 가까이 가면은 한번 저거 문 가까이 가서 열어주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full LED 헤드라이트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게 깡통 차량이 3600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신차 가격이 4100만원이니까 거의 600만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간 거랑 다름이 없죠. 한 500만원 정도? 그리고 휠도 이제 촌티나는 깡통 휠이 아닌 20인치 휠입니다. 장수풍뎅이 등껍질처럼 단단하고 묵직해 보이는 휠이고요. 이 외에 외판 한번 둘러봐 드리겠습니다. 자, 문짝 쪽 지금 외판에도 뭐 심한 문콕이나 이런 것조차 없어요. 자, 뒤에 테일램프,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 열리고, 이제 차주분께서 이거 관리 아주 잘했습니다. 스크래치 나는 게 하나도 싫으신가? 뭐 방석을 이빠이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상사 매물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차량은 제가 위탁으로 판매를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 여러분들이 이 차를 사실 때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매도비, 수수료 이런 거 이외에 아예 드는 거 없습니다. 매도비도 안 들어가고 수수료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이전 비용만 내시고 차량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반대쪽도 외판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단점이 있어요. 휠 스크래치 조금 있고, 여기 뒤에도 짜잘하게 휠 스크래치가 있는데 사실상 일반인들이 타기에는 굳이 복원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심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다 감안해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내 가가지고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일단 들어왔습니다. 일단 먼저 보여드릴 옵션은 유보.
유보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시동도 거는 거 가능하고요. 휴대폰으로 뭐 에어컨 온도 조절, 그리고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습니다. 위치 GPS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이것도 옵션이에요. 여기 이제 스마트폰 올려놓으면 충전되는 거 있죠? 이것도 옵션입니다. 이거 옵션 들어가 있고, 뭐 통풍 시트 당연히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이거 뭐라 했더라? 아, around view. 이렇게 뒤에도 보이고, 이렇게 차 긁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 모습이 아주 잘 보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으로 가면 이런 메모리 시트, 예를 들어서 뭐 빼빼 마른 사람이 타다가 뚱뚱한 사람이 타면은 위치가 바뀌잖아요. 그걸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뭐 그냥 기본 핸들이고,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여유 공간이 넉넉합니다. 5인승 차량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 저 보시면 이렇게 저거 뭐지? 블라인드 커튼 같은 것도 있고요. 그 외에는 특별한 또 옵션이 많이 보이진 않네요. 그 다음에 일단 이 사운드 시스템 옵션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유 공간 넉넉하죠? 역시 쏘렌토답게 공간성이 좋네요. 스포츠 모드도 있고 에코 모드도 있고, 계기판 이렇게 바뀝니다. 오, 스마트, 스포츠, 에코 이렇게 바뀌고, around view 있으니까 차량 크다고 부담 느끼시는 분들 이거 있으니까 굳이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운전하는데. 그리고 HUD 당연히 있습니다. 여기 HUD도 있어서 계기판 보는 것보다 또 이거 HUD는 있다가 없으면 못 타요. 그리고 있으면 엄청나게 좋다는 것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는 이제 옵션 추가적인 걸로 오토 홀드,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앞으로 안 나가고, 그 다음에 오토 스탑, 브레이크 밟으면 시동 꺼지고, 그 다음에 내리막길 오르막길 밀림 방지 그것까지 있습니다. 뭐 거의 풀옵션이에요, 여러분. 뭐 시그니처가 이제 제일 높은 등급이긴 한데 사실상 이것도 옵션이 다 들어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감가가 얼마나 됐냐, 3천만원 초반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거의 1,000만원 이상 감가된 차량이죠. 여러분들께서 이거 신차를 사고 싶으시면 디자인이 똑같으니까 키로수도 짧은 5만 킬로대, 엔진 미션 다 상태 괜찮은 차량을 사시는 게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룸의 상태, 엔진의 상태 한번 보고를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엔진룸에 왔습니다. 뭐 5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 엔진룸 뭐 들어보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계실 수도 있지만 제 영상 보시면 3만 킬로 된 차량도 누유 누수가 생길 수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냉각수 밑에 누유 흔적 일절 없습니다. 냉각수 양도 일정하게 다 있죠. 그리고 이 밑에 바닥 보면 하부 쪽에도 누유의 흔적조차 보이지 않고요. 이제 여기 프론트 케이스 쪽에도 자, 이렇게 보셔도 누유의 흔적, 이 틈 사이에 누유도 보이지 않습니다. 뭐 직접 오셔서 보시면 좋겠지만 자, 이렇게 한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육안상으로 봐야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일단 누유 누수 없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시면은 정확히 한 번 더 찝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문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장점만 소개할 수는 없죠. 하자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자, 타이어 tread가 얼마 안 남았어요. 타이어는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앞, 뒤, 좌우 교체를 하셔야 되고 그거를 감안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고 시세보다는 현저히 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문의 주시면 가격 설명해 드릴 거고 이제 다른 하자 있는 부분 와서 저한테 말씀을 해 주시면 그 부분은 제가 감가를 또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제가 하자를 미리 더 말씀드릴게요. 이 크롬 몰딩의 찌그러짐 이거 있습니다. 이외에는 크게 흠집 나거나 다른 부분 없고요. 세차 빡빡 해가지고 타면 거의 신차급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이제 소프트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기아차에서 쏘렌토 뽑을 때 2순위 색상이에요. 소비자분들이 신차 출고할 때 두 번째로 많이 출고를 하는 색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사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매도비, 이전비, 성능 보증 보험 이런 거 일절 드는 거 없고 이전 비용만 내시면 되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가격도 비싸다고 생각이 드시면 중고차 경매 대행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경매 대행으로도 이 차량은 싸게는 못 사요. 차들이 6인승, 7인승은 수출을 나가서 경매장에서는 오히려 더 비싸고 5인승 차량들도 대부분 2천만 원 후반대에서 3천 초반대에 낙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이 정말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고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